라성식자재마트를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눈이나 비가 올 때는 신발의 물기로 인해 무빙워크가 매우 미끄러워 넘어지는 사고가 많이 발생합니다. 본인의 안전을 위해 절대 걷지 마시고 손잡이를 꼭 잡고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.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저희 라성식자재마트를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눈이나 비가 올 때는 신발의 물기로 인해 무빙워크가 매우 미끄러워 넘어지는 사고가 많이 발생합니다. 본인의 안전을 위해 절대 걷지 마시고 손잡이를 꼭 잡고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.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저희 라성식자재마트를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눈이나 비가 올 때는 신발의 물기로 인해 무빙워크가 매우 미끄러워 넘어지는 사고가 많이 발생합니다. 본인의 안전을 위해 절대 걷지 마시고 손잡이를 꼭 잡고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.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저희 라성식자재마트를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눈이나 비가 올 때는 신발의 물기로 인해 무빙워크가 매우 미끄러워 넘어지는 사고가 많이 발생합니다. 본인의 안전을 위해 절대 걷지 마시고 손잡이를 꼭 잡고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편안하고 즐거운 쇼핑 되십시오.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저희 라성식자재마트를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